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7월 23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가 어제 이 자리였죠. 이 자리였죠. 이 자리에 있었을 때 제가 말했을 때 좀 애매하다, 그냥 좀 더 지켜봐야 된다 했는데 살짝 오르다가 떨어졌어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애매하다 말한 게 아니고 올랐다 떨어진다가 아니고 지금 이 자리가 자체가 애매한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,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죠. 근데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어. 근데 고점은 낮추고 있고 저점은 또 지켜주고 있고, 하지만 이게 여기서 횡보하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, 어쨌든 고점은 낮추고 있고 저점은 지켜주고 있고, 또 한 번 고점을 낮추거나 계속 여기서 못 올라가고 3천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 추가 하락이 충분히 열려있다. 근데 여기만 봐도 좀 추가 하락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또 지금은 사람들이 잘 현물 투자를 안 하잖아요. 세력들이 그 선물 투자하는 사람, 고배당으로 50배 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을 노리기 위해서 지금 차트를 애매하게 올리고 애매하게 내리고 있는 건데, 이 와중에도 50배를 한 고배당을 한 사람들은 청산을 당하고 있습니다. 이 와중에. 그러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이 엄청난 낮은 상승폭과 하락폭 가지고도 50배 배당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면 청산이 된다. <laughs> 그러니까 누가 봐도 여기서 오래 버티면 떨어질 것 같은 찰나에 사람들이 선물 투자로 숏을 많이 치면 이제 세력들은 롱을 하게 만들겠죠. 올라가게 <laughs> 만들겠죠. 그게 이 차트였어요. 어제 이 차트. 누가 여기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올라갈 줄 알았겠어요. 그러면서 세력들이 지금 거래량은 별로 안 터지는데 세력들이 왔다 갔다 이렇게 조절을 하니까 거래량도 별로 안 터지는데 차트는 좀 청산당할 만큼 올랐다가 내렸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선물 투자 고배당으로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웬만하면 현물 투자 하셨으면 좋겠다. 좀 저희는 일단 좀 긍정적으로 본다면, 어쨌든 어제도 말했지만 여기서부터 올린 자리에서 이 정도 내려오는 거는, 이 정도 올라갔다 이 정도 내려오는 건 양호한 거다. 어느 정도 조정이 왔다고 보면 되는데, 이 자리가 계속된다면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.
일단 2940만원으로 떨어지면 제가 한 번만에는 못 뚫는다, 이거는 떨어져도 한 번만에 못 뚫는다 했는데 다행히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좀 지켜주고 있습니다. 안 떨어지게. 다가오는 것조차 칸이 있을 만큼 여유가 있죠. 그런데 제가 어제 한 말은 이렇게 쫙 떨어지더라도 한 번 뚫고 내려오든 부딪혔다 올라가든 한 번만에는 안 떨어진다. 한 번만에 쫙 떨어져서 여기서 내려와서 머무르는 일은 없을 거다 말했는데, 이게 좀 세게 떨어지면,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게 떨어지면 어쩔 수 없어요. 그건 한 번만에 떨어질 수밖에 없고 2825만원까지 그러면 열려있다 보시면 되고, 혹시라도 또 세력들이 애매하게 올린다면 위로는 3146만원 매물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로는 3325만원 매물대가 있는데, 이게 여러분들이 좀 이제는 즐기셔야 돼요. 어디로 떨어지는지 어디로 올라가는지 이거를 확인하셔야 되지, 애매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걸로 가다만해, 또 밑으로 떨어지다만해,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2940만원 여기 뚫고 내려오거나 3146만원 여기 뚫고 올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로 되기 전까지는 큰 의미가 없다. 스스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사실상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. 비트가 이 와중에도 횡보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알트코인은 자리를 잘 잡아주는 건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것들도 아쉽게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떨어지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, 내 코인들이 그런 좋은 자리를 잡아주는 차트를 못 그리고 있다 해서 안 좋은 코인은 아닙니다. 비트가 떨어지면 다 똑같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그 좋게 잘 가는 것도. 그리고 오히려 많이 올랐던 게 비트 떨어지면 영향받고 많이 내려오지, 조금 올랐던 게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좋은 코인 <laughs> 나쁜 코인 그런 거 없다. 늘 말하는 거지만 지금은 다 나쁜 코인이다. 비트코인 포함해서. 일봉을 켜보시면 정답이 나온다 했습니다. 다들 많이 못 올라서 바닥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뿐이지, 많이 그리고 올라갔다고 해서 계속 걔가 앞장서서 가는 건 아니다. 그러니까 걔는 다른 코인에 흔들려서 여러분들 코인 팔고 다른 코인 넘어가지 마시고, 여러분들 코인 지금 현금을 계속 모아와서 여러분들이 가진 코인의 평단가를 추가 하락이 왔을 때 평단가를 낮추는 게 일단 1단계고, 2단계는 계속 현금을 모아서 불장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쓰는 게 2단계입니다.
일단 비트코인은 제가 말했지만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2940으로 떨어지는지 아니면 3146만원으로 올라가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했습니다. 저는 아직도 하락을 가리키고 있고요. 그리고 일봉을 보더라도 주봉을 보더라도 크게 크게 올라간 건 없다. 그러니까 회복세가 아직 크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랑 좀 다른 흐름이 지금 여기서 나왔잖아요. 그리고 올라가서 아직은 잘 버텨주고 있는데 조금씩 꺾이고는 있어요. 하지만 좋게 보려면 아직은 잘 버텨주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직 이 올라간 다음 여기랑 다른 패턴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직 안 나왔죠. 그러니까 좀 더 며칠 더, 한 주 정도 더 지켜봐도 상관없다. 그리고 저희가 지켜봐야 될 기간은 길면 1년이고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만큼 길게 돈만 투자하는 게 아니고 시간을 투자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. 올라갈 때 더 힘들다 했습니다. 내려오는 것보다 내려간 후로 회복하는 게 더 힘들다고, 애매하게 올리고 애매하게 내리면서, 그러면서 사람들이 큰 수익을 못 얻으니까 선물 투자로 하고, 그 선물 투자에 이제 세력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또 골라 먹는 거죠. 차트 그리면서 애매하게 올렸다 애매하게 내렸다 그러면서, 그러니까 세력들에게 유혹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저희 포지션 잘 지켜서 좀 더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유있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비트 1시간봉 차트 잘 보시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거의 뭐 샌드박스 비트랑 비슷하죠. 다시 또 비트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데 크게 뭐 내린 것도 아니고 크게 올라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다른 그 대응 없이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샌드박스는 양봉으로 전환했습니다. 제 수익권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그냥 잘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. 디센트럴랜드도 아직 뭐 어떻게 보면 비트 따라가다가 비트보다 회복력이 더 좋게 지나가고 있는데, 그래도 다른 코인들 못 갈 때 얘가, 아니 다른 코인들 잘 갈 때 얘가 못 갔었죠. 근데 지금은 또 다른 코인들이 못 갈 때 또 얘가 잘 가니까 제가 말했던 그겁니다. 먼저 가고 늦게 가고의 차이. 그러니까 늦게 간 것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. 먼저 간 게 뒷걸음치면. 그러니까 내게 지금도 차트가 안 좋다고 막 울상거릴 필요 없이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도 없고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. 잘 가던 코인이 계속 잘 가지 않는다 했습니다. 제가 엔진코인은 거의 뭐 비트랑 비슷한 차트 그리고 있는데 높낮이가 좀 낮을 뿐이지 비슷하게 가고 있죠. 폴카닷도 비슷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막 큰 하락이 오지 않는 이상은 저희는 추가 매수를 안 할 거고, 큰 상승이 온다면 그냥 지켜본다 했습니다. 그냥 애매하게 상승해도 지켜볼 수밖에 없어요. 저희는 이제 알트코인을 몇 번의 물타기를 해서 계속 시장을 계속 떨어질 때마다 평단가를 낮추면서 저희도 대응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좀 즐기시면서 느긋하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들 한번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, 많이 올라갔다고 하는데 아직 뭐 크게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차트는 좋죠. 비트가 횡보할 때 차트가 좋은 게 이런 차트입니다. 위로 올라가서 그래도 잘 횡보해주는, 자리를 잘 지켜주는, 떨어지더라도 잘 올려서 해주는. 그렇다고 이 코인을 사라는 뜻은 아니고 갖고 계신 분들은 갖고 가도 되지만 굳이 저희가 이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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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온 돈을 지금 쓰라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갖고 계신 분들은 잘 갖고 가시고 새로 매수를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. 알겠죠? 다른 코인들도 비슷해요. 램도 그냥 뭐 그렇게 좋은 차트는 아닌데 바닥에서부터 올라가지고 좀 상승률이 많을 뿐이지 좋은 차트는 아니죠. 그러니까 퍼센트 전일 대비 퍼센트가 높다 해서 좋은 코인은 아니다. 그리고 나머지 코인들 보면 거의 비슷해요. 그냥 비트 따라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막 내 코인이 안 올라간다고 다른 코인 살 필요가 없어요. 다 똑같은 처지입니다. 먼저 가고 늦게 가고 차이라 했어요. 그러니까 오늘도 비트가 어디로 내려가는지 어디로 올라가는지 이거를 좀 중심적으로 보시고 이제는 좀 여유있게 즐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가끔씩 즐겨 보세요. 자, 가끔씩. 너무 막 1시간마다 30분마다 10분마다 이렇게 차트를 볼 필요 없어요. 차트 본다고 해서 뭐 여러분이 본다고 올라가고 내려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좀 여유있게 좀 아침 먹고 보든 점심 먹고 보든 저녁 먹고 보든 할 일 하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